개구 개구
개구
개구리 삼형제. 우리는 모든 걸 노래로 하는
노래로 하는 노래로 하는
개구리 삼형제.
오늘은 뭘 먹을까? 개미볶음밥.
아우 시끄러 죽겠네 정말. 이게 무슨 소리지? 우리 아이가 깨면 안 되는데. 아, 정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 너무 시끄럽네요. 야, 너네들 그냥 말로 해, 말로. 노래로 하지 말고. 시끄러 죽겠다고. 맞아요. 그 노래소리 때문에 저희는 시들어 죽을 지경이랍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노래 부르지 말라고.
할 수 없어요.